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존나 놀랬네, 씨.
진감 작가님이 두 분 다 괜찮으세요?
아, 저야 뭐 놀랄 건 없죠, 저야. 예. 저야 놀랄 건 없죠. 예.
작가님 안녕.
아, 저야 놀랄 건 없는데.
젤림이 괜찮음 그럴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젤림이 괜찮어 키키키윽 웃고 넘겨.
아이, 웃고 넘기기에는, 어우, 존나 놀랬네.
아이고야, 바다 무섭네. 바다 무서워.
젤리미 짠보기까지 심각하면 팬분들 더 놀래고 걱정하셔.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놀랬다. 놀랬다. 내가 놀랬다, 내가.
킹찬봉님이.
어우, 내가 놀랬다.
라온님이 여기요.
어휴. 아, 제가 놀랬어요, 제가. 예. 괜찮다고 하는데,
라온님이 딴짓하다가 소리 질러서 개놀랬잖아 으.
아, 난 씨발, 막, 방송감으로 빠지는 줄 알고 존나 놀랬다가, 아, 그게 아니더라고.
신동이에요. 저 방송 보고.
방송감으로 빠지는 줄 알고, 씨발. 와, 이 새끼.
라온님이 술 마시고 빠지고 물 근처 가지 말어라.
아, 그런 채팅도 쓰면 안 된다, 누나야, 지금. 영상 지웠다. 그런 채팅도 쓰면 안 된다, 누나야. 안 된다.
형님, 내가 6년 동안 방송하면서 그런 실수 처음 했다.
아, 처음 했나?
<laughs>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아니, 나는 이제 초면이니까 방송감으로 이제 두 번째 만났으니까.
아니요, 나 6년 동안 방송하면서 술 먹으면서 그 집어등 눌러갖고 그거 빠진 적 처음이었다.
아니, 나는 방송감으로 그런 줄 알고.
젤리미 키키윽.
아, 처음에 웃다가, 아이, 씨발, 이게 아니라서,
아, 나도 깜짝 놀랐어.
라온님이 하지 말란 거만 존나 많아.
아이, 누나, 라운 누나, 그 뜻이 아니고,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좀, 뭐, 문제가 심각해질 수 있으니까 하지 말라는 거지.
라운 누나, 그냥 다 해요.
아이고야. 아니야, 아니야, 누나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깜짝 놀랐네. 아휴.
라운 누나 하라면 안 할 것 같은데.
아이, 하지 말라고 하면 말 듣지.
라온님이.
나한테 찍소리도 못하지.
뭐라고?
찍소리도 못한다.
뭐라고?
아이, 찍소리도
다시 한번 뭐라고?
젤리미 살았음 됐어 진정해.
못한다. 찍소리도 못한다, 나한테.
MMSSKK님이 내일 방송하지마.
이 씨발 새끼야, 꺼져, 이 병신 같은 새끼야.
누구야?
아, 몰라, 모르는 사람인데.
씨발 새끼?
네, 꺼져라, 이 개새끼야. 이 새끼가 분위기 파악 못하고. 아유야.
미치겠다.
젤리미 키키키키키윽.
별의별 일이 다 생기는구나. 재밌어. 방송이 이래서 재밌는 건데. 잠깐만. 아씨, 왜 내 얼굴이 나와. 이거 찍어놔야 된다.
라온님이 죽방 갈기고 싶어.
아, 씨.
젤리미 전내 웃겨 키키키키윽.
웃기긴 뭘 웃겨, 지금.
젤리미 VV.
웃기긴 뭐 웃겨. 야, 배달 음식 하나 시킬까? 뭐 먹자.
배달 돼, 여기?
아, 배달 되겠지, 뭐.
뭐 해보던 거.
동네 한바퀴님이 대단하네 웃고 징징님한테 진심 사과해.
아, 사과해야죠, 형. 나 놀랬어. 나 이거 방송감인 줄 알았어. 씨, 깜짝 놀랐어.
형님, 그 정도 방송하였으면 내가 지금 메이저다.
아, 그렇지. 그건 맞는데. 와, 씨발, 개 놀랬네. 진짜 개 놀랬네.
라온님이 난 제대로 못 보고 개놀랬네. 젤리미 웃기지 안 웃기냐 키키키윽.
아니, 나는 처음에 빠질 때 저건 줄 알았어. 아, 방송감으로 오는 줄 알고.
라온님이.
아, 존나 놀랐다, 씨발. 어우, 다 깼네.
탐님이 휴대폰 어쩌냐.
다 깼네. 아, 휴대폰 뭐, 빠진 거는 이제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그거 못 살려요, 형님. 바닷물 들어간 거는. 야, 배달 되는 거 하나도 없다, 여기. 동네 형이 좀, 가져다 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안주 좀 갖고 오시면 안 돼, 형? 아, 씨, 존나 놀랬네.
아니, 내가
뭐, 먹을 게 없는데. 아, 목살 있다, 목살. 목살 말고 없다.
형 시청자분들한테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데, 이 형은 좀 약간 그 호구 말 듣는 게 맞는 게 뭐냐면은, 내가 나오자마자 하는 소리가 뭐냐면, 제가 지금 핸드폰 그 와중에
야, 니가 좀 얘기 좀 해라, 너. 얼굴 보고. 와.
젤리미 키키키토란나 키키윽.
차키는 던지고 <laughs> 차키 던졌죠.
작게는 던졌더라, 위에다. 위에다 던졌더라.
핸드폰은 들고 들어갔는데 차키는 던졌어.
맞아.
제가 지금 뭔 정신인지 모르겠는데 차키는 던졌어.
와.
근데 집어등 60만원짜리하고 <laughs> 집어등 60만원짜리하고 핸드폰 100만원짜리하고 들고 들어갔거든요.
갖다 버렸어. 자, 재수없다고 버렸어. 케이스하고. 응.
이 형님이 뭘 해준다 하면 말리세요. 나한테 핸드폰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형님한테 그랬거든요. 형님, 이거 내 원고인데 왜 형님 해줍니까? 야, 그래도 형님 미안하니까 이러니까 호구 소리 듣는 거라.
아, 됐다. 야. 아유, 야, 씨. 살아있으면 뭐 바로 되는 거야.
내가 알아서 할게요. 내 살았으니까.
그래, 그래라. 알았다.
됐죠?
그래라.
이거 지금 유행 신한 거 이런 거 하지 말고 이거 형님 거 챙겨요 지금.
아유.
아시겠어요?
그래. 알았다, 알았다.
자, 여러분들 아시겠죠?
아, 존나 놀랐네.
동네 한바퀴님이 징징님 술 깨고 내려가세요. 젤림이 잘했어요. 더 잘 될 거예요.
알겠습니다, 동생님. 아, 예, 술 취한 걸로 보여주셨네.
술 안 취했다. 저 친구 술 안 취했는데, 형님, 좀 잡아주려고 하다가 집어등 좀 가까운 데다 늘려다가 자빠진 거다, 형.
신홍선님이님이 인사했습니다.
아, 홍선 대원군 누나, 어서오세요, 누나. 예. 어휴, 개놀랐네.
라온님이 술은 네가 알딸딸하드만 키키키윽.
그니까 내가 알딸딸했는데, 술은 내가 알딸딸했는데, 아, 저거 술, 잘 마신다.
신홍선님이 키키키윽.
잘 마시는데.
뭐 먹을 거 있어요?
젤림이 둘이 똑같아 키키윽 웃겨 키키키윽.
뭐가 똑같아? 얼굴 다른데. 내가 좀 낫지?
라온님이 꿀전도 이어폰이 잘못했네. 동네 한바퀴님이 젤루님 웃겨요 이 상황이. 라온님이.
아, 형님, 동네 형님, 그런 뜻이 아니겠죠.
동네 한바퀴님이 독다 살아났어요. 탐님이 발을 헛디던 거지 뭐.
미끄러졌어, 미끄러졌어. 미끄러진 거지.
아, 뭔 얘기를 한 건데?
동네 한바퀴님이 서해 물살세요.
못 올라오.
아니, 내가 뭔 얘기를 한 건데요?
아니까 운동 많이 했는데 못 올라오더라고. 아, 젤루나, 뭐, 아니, 동네 형, 그런 뜻으로 얘기한 거 아닐 거야.
젤림이 동네형 그런 의미가 아닌데요. 우.
그런 의미로 얘기한 거 아닐 거야.
술 깨고 내려가세요. 제일 웃겨, 이 상황이. 그쪽 발 헛디딘 거 맞죠?
동네 한바퀴님이 운동이고 나발이고 죽다 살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그거 맞는데 이 상황이 이제 막 그런, 저도 처음 겪어본 상황인데.
라온님이 동네 오빠 기분 풀어요.
아, 형님 기분 푸십시오, 형님. 아, 형님 좀 놀라셨나 보다. 예. 저도 그래요, 저도. 예.
아, 저도 놀랬는데.
다 놀랬어.
아, 당사자 하는데 조금 이해해 주세요.
라온님이 다 놀래서 그런 거. 동네 한바퀴님이 웃고 처있냐고요? 젤림이 위험한 거 충분히 알고 진정하고 올라오라고도 했고 빠지에서 못 올라오는 거 알고 있어요.
그래요. 예. 아이, 뭐, 아, 근데 형 누나들 방 분위기가 이렇게 살벌해지면 안 돼. 우리 방송인이잖아. 그래도 형 누나들 방송인이잖아. 아, 나도 잘못한 게 뭐냐면 방송감으로 씨발 그런 줄 알고 처음에 웃었다가 이게 아니더라고.
에?
나도 처음에 방송감인 줄 알았어.
나도 미끄러갖고 넘어가는 건데 그게 아니라 아, 그럴 수 있어요, 형님.
그러니까, 아, 나도
있는데, 아, 그 뭐 형이 잘못한 거 없어.
아, 방송감으로 한번 빠졌다가 올라온
나도
동네 한바퀴님이 방송인이니 내가 뭐라 했냐.
아니요, 형님. 아니, 나도 모르니까 경험을 안 해봤으니까 형 나도. 근데 이게 하다 보니까 어우 씨발 존나 심각하더라고. 심각한 거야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이 그 누나들 이게 뭐가 있냐면은 나도 그 노가다 뛰면서 왜 그러냐면
젤림이 여기서 넘보라 하면 팬분들 다 걱정만 하니까 살았음 됐다 하고 웃고 넘기라 한 거예요.
알았어.
동네 한바퀴님이 방송인이 빠졌다 나오냐?
아, 형님 예전에 좀 그랬어요. 저도 좀 그랬는데 야, 계단 있으면 상관없는데 빠지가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형 누나들 이게 제가 건축업 오래 일했잖아. 근데 이게 아니란 생각이, 그러니까 동네 형 입장에서는 아니란 생각이 이게 뭐 동료라든지 뭐 이런 분들이
동네 한바퀴님이 대단한 방송인이네.
그렇게 되는 거고. 그래.
동네 한바퀴님이 그래서 처웃고 있는 거네. 라온님이 다 같이 놀란 마음 추스리고 웃어봅시다.
나 그 한마디만 할게요. 제가 예 웃으면서 그냥 괜찮다 괜찮다 하니까 그 쉽게 올라온 것 같아요. 저 죽을 뻔해가지고 형님 그 신경 쓸까봐 괜찮다 괜찮다 한 거지, 저 사람들 신경 쓸까봐 그냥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아니 내라고 그게 지금 아이고야. 형님 보시는 입장에서 뭔지 알겠지만 저도 처음
동네 한바퀴님이 징징님 죄송한데요.
동네 한바퀴님 이징징님 방송으로 복귀해주세요.
합방인데요. 와, 진짜 너무 하시네 진짜. 제가 뭐 거기에 따로 말은 안 하겠지만.
다,
동네 한바퀴님 이징징님 팬들한테 정말 죄송하네요.
야, 어이가 없네 진짜. 아니, 형님이 한 거 있잖아요. 전혀 잘못한 거 없어요. 형님 몰랐잖아.
난 몰랐지. 나도 몰랐는데.
아, 몰랐으니까 형 잘못한 거 없어.
아, 됐다, 됐다. 이게 뭐 이미 일어난 일이고. 아, 형 누나들, 아, 일단은 좀,
이게 분란이 될 필요가 없는 얘기인데 왜 이렇게 분란을 만드는 거예요?
좀 마음 추스리고, 예, 내일 오전 방송에서 한번 뵙죠. 예, 오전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형 누나들. 예, 분란이 될 건 없어. 없고, 내일 오전 방송에서 뵐게요. 예, 형 누나들. 감사합니다. 예, 그래도,
동네 한바퀴님이 제가 방송합시다 해서 이 꼴이라.
아, 형님. 아, 그래서, 아, 동네 형님 입장에서는 아까 방송 합치라고 해가지고 이런 일이 일어난 것 같아서 미안해가지고 표현을 이렇게 하는 거다, 형님.
아, 그런 거 없어요, 동네 형님. 그냥, 아, 그런 거 전혀 없어요.
동네 형은 그래서 그렇게 표현하는 거다.
형님 그런 말을 해서 이런 일이 일어난 게 아니고, 우리도 어차피 그런 생각을 했었고 전혀 그런 생각 안 가지셔도 돼요.
아,
형님이 하시는 생각은 다른 사람들도 다 했어요.
이렇게,
저희도 그렇게 생각했었고.
라온님이 동네 오빠 이렇게 될 줄 모른 거죠.
그치, 형. 이렇게 될 줄 모른 거지.
아, 그러고 우리도 그런 생각했어요.
몰랐는데.
우리끼리도 얘기했었어요.
형.
야, 우리 동아리 할 때 이렇게 했는데 우리끼리 불편하지 않냐, 이런
라온님이 속상한 마음 토닥토닥. 동네 한바퀴님이
아, 그렇지, 그렇지.
얘기를 뒤로 했었어요.
몰랐죠.
그러니까 형, 뭐,
그러니까 형님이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형님이 이제 미안해서 성격,
아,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동네 한바퀴님이 술 쳐드실 때 알아본 곤조.
아, 그렇게 절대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아니까, 형 성격 아니까.
이미 비방으로 우리끼리도 얘기했어요.
아, 일단은 형 누나들, 오늘 이게 더 뭐 방송이 갈 스토리는 아닌 것 같고, 내일 아침에 좋은 느낌으로 뵙죠. 예. 고마워요, 형, 동네 형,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아, 나도 놀랬어. 지금 나도 놀래가지고 지금.
방송해요, 형, 계속.
아이, 그래, 그거보다,
아, 이 풀었잖아. 풀었으면 해, 그냥.
아니, 그래도,
아, 그냥 해.
한양님이 왜 절 블랙 처리하셨나요?
모르겠어요, 한양님. 예, 제가 언제 뭐 블랙 처리했는지 모르겠고,
아, 예. 그냥 방송해, 그냥. 라면 끓여갖고 먹자. 먹자, 먹자. 빨리, 빨리. 아, 먹자.
성이름님이 시청자가 좌지우지하는 방송 잘 봤어요.
아이, 자지 같은 새끼야, 꺼져라, 이 병신 같은 새끼야.
뭔 개소리야, 씨.
성이름님이 방송 산으로 가네요.
이 씨발 새끼야.
형, 라면 먹자, 형님. 아, 라면 먹자.
라면 먹자.
방송하자. 하나 먹자. 내가 괜찮다는데, 씨. 누가 뭐라 해. 먹자, 형님.
형, 동네 형, 예, 형님.
어떤 말씀인지 알아요, 형. 예. 아, 혹시나 뭐 이렇게 또 왜 그러냐면 형님 입장에서 방송 합치라고 했는데 아, 그러니까 알잖아.
아, 뭔 말인지 알아. 아, 형님.
햄님이?
형님 너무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 그래. 너가 말씀드려라.
예, 형님 너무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되고요. 이게 그 제가
한양님 이전 방송 계속 봤는데.
예. 아, 놀라셔서 그런 것 같은데 저 낚시다니면서 이런 적 한 번도 없어요.
라온님이 동네 오빠 놀래셔서 그러신 거요.
술을 이빠이 먹고도 그런 적이 한 번도 없는데.
한양님이 술 처드시고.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 한량님 술 쳐드시고라는 발언은 좀 그러신, 아니 그러니까 말을 좀 이쁘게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요 이제 뭐 시청자분들 오셨을 때 술 쳐드시고 말 조심하세요 이렇게 합니까? 예. 아, 동생님이 무슨 말 하시는지 알겠어요.
젤리미우 동네형.
예.
햄님이 아니 동네 용해구래 유.
아니, 그 동생님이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아, 나도, 아, 이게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아니, 이게 나는 이제 동네 형을 한 두 번 뵀는데, 이제 그 형 성격을 알잖아. 그러니까 형 성격을 아는 게 뭐냐면은, 괜히, 자기 때문에 이게 이런 일이 생긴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 형님이,
아니, 저도 드는 게, 그러니까 괜히 내 때문에.
아니야, 아니야. 이게 다들 미안한 거야. 다들 미안한 거고,
아, 괜히 내 때문에. 아니, 내가, 아니, 저는 이런 일 한 번도 있었던 적이 없거든요. 괜히 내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아갖고.
다들 입장이 있는 거고요. 예, 우리 그래도, 예, 라면에다가, 예, 뭐, 소주 한 잔 더 마시죠. 예, 마시고 자야지. 예, 자야지. 자고, 왜냐면 3일 일정인데 같이 또 첫날부터 이래서 좀 분위기가, 아, 모르겠다.
스펙타클하다, 그냥.
나는 이 방송하다 보면 왜 늘 이 지랄 하는지 모르겠다, 내가. 늘 이런 일이 있어, 나는. 아, 미치겠다.
라온님이 기분 좀 풀자.
아, 이거 기분이 안 좋을 건 없어요, 그냥.
나도 기분 안 좋은 건 아닌데, 놀래갖고. 동네 형도 마찬가지일 거야. 놀래서 그런 거야, 놀래서.
햄님이 다들 기분 풀어.
아, 동생님 죄송해요. 진짜 죄송합니다.
놀래서 그런 거지. 예. 아, 각자 또,
징새우깡님이 술은 고만 먹어라.
아, 그럴까요, 오늘, 예.
라온님이 쭈꾸미 4마리나 먹든지.
그 생으로 잡아 먹어요.
<laughs>
햄님이 동네형 어디 갔송.
어?
뭐가 되냐고?
아니, 동네 형이 속상해서 그런 거야, 속상해서. 형님 입장에서는 속상해서.
오늘 방송하던가.
그래, 방종하자. 그냥 방종하고 둘이 한잔 빨자. 형 누나들 오늘 어쨌든 간에, 예, 형 누나들 뭐 이런 상황 제가 이제 뭐 방장으로서 저도, 예, 아, 뭐, 예, 생각 못했던 일인데 이게 이 살다 보면은
라온님이 따로 말씀 잘 드려.
살다 보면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생기잖아. 생기는데 어쨌든
라온님이 채팅이라 소통이 잘 안 되잖아.
말씀 잘 드릴게. 알았어. 알았고요. 예. 형 누나들, 예.
라온이가 되게 어른스러웠네.
아, 라온 누나 한참 지금 칠순이야, 칠순.
아가인 줄 알았는데 되게 칠순이었네.
칠순이야, 저는.
몰랐네.
하고, 잘 마무리 짓게요.
라온님이 괜찮은 거 봤음 됐다.
응? 나 안 괜찮아. 나 아파. 담배 하나만 주면 안 돼?
앵님이 동네님 때문에 이 방 들어왔는데 실망했습니다.
아, 앵누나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돼요. 앵누나는 지금 방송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셨는지 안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말씀 하지 마시고요. 에, 다 보셨으면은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돼요, 앵누나. 에, 앵누나 방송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셨다고 하면은 그런 채팅 못 쓰십니다. 예, 못 쓰시는 거고. 형 누나들 일단 방종하겠습니다. 예, 방종하고 징징이하고 술이나 더 빨게요. 예, 술 더 빨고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내일 아침이요? 내일 점심 때.
점심 때. 내일 점심 때 뵐게요.
말 확실하게 해요. 내일 아침 오케이 할 것 같아요.
알았어. 내일 점심 때 뵐게요. 예. 내일 점심 때 뵐게요.
거짓말하면 안 돼.
예.
거짓말 하면 안 돼.
내일 점심 때 뵐게요. 예.
라온님이 그래.
내일 뵐게요. 예. 방송하겠습니다.